나만의 오공오오 건강지킴이 오십 대 오 분 오 종 건강운동입니다. 매일 틈틈이 하는 하체 근력 강화 운동입니다. 첫 번째가 제신장 종아리 강화 발뒤꿈치 달기, 두 번째가 허벅지 강화를 위한 백스쿼트 일 분, 세 번째는 온전히 하체 근력을 위한 스쿼트 서른 개, 네 번째는 런지 이십 개, 왼발 오른발 각각 열 개씩, 마지막으로 하체 근력을 강화시키기 위한 한발서기 일 분, 왼발 오른발 각각 삼십 초씩, 이렇게 오 분 오 종 하체 근력 운동입니다. 매일 틈틈이 꾸준히 할 수 있는 운동이 건강에 참 좋은 것 같습니다. 이렇게 날이 추운 날에 집에서 할 수 있는 맨몸 운동, 저만의 오 분 오 종 하체 근력 운동입니다.